지금 어딜 가냐면 배드민턴을 하러 갑니다. 지금 머리가 약간 삽살개인데요. 머리 자를 때가 돼서 그래요. 내일 모레 자르겠습니다. 재현씨 인사해주세요. 네. 재현씨, 재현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배드민턴부의 비주얼 센터 유재현이었고요. 뭐하냐? 들려있죠. 인사해주세요.
안녕. 끝.
저희 담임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저희 재혁쌤은 하소, 핫소스의 송영주를 닮았어요.
뭐라고? 누구?
핫소스의 송영주요.
머리 왜 이런데 지금?
제가 비주얼 사진 띄워드릴게요. 어때요? 송영주랑 똑같죠?
송영주가 누군데?
송영주. 안녕하세요. 성채영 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비주얼 센터 성채영이에요.
어! 곡시점. 와. 찬이가 같이 줄넘기 하자고 해서 찬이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끝.
이, 이,
둘, 셋, 넷. 짠뜨기 네 개 할래? 오케이. 한 번에 몇 개 하나? 오케이. 너 먼저 할래?
너 뭔데? 너 뭔데?
세 개 했어. 한 거야? 어. 야, 완전 새끼다, 이거.
이게 뭐야, 근데?
일로 와봐.
찬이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캔디 어디 갔냐? 저기 앞에 달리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저기 달리고 있어요. 제가 잡아볼게요.
아, 하늘 보세요. 하늘이 엄청 이쁘죠? 찬이 안녕.
안녕. 다음 영에서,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최건우 씨, 천이백 원 빵 해서 졌는데 천이백 원 안 주시는 이유가 뭐죠?
네. 돈이 없어요.
뭐라고?
<laughs> 나는 족밥입니다.
뭐라고?
<laughs> 나는 족밥입니다.
뭐라고?
나는 족밥입니다.
<laughs>